이거 진짜 좋다. 이게 정리운동이에요, 그냥.
동적인 스트레칭 정리운동이네. 아주 좋네. 맛있어?
달아요, 달아.
네, 몬스터 안에 직접 농사지은 거. 자, 최고, 최고, 최고.
저희 여기
자, cool-down 조깅입니다. 마무리 한 바퀴 1.6km.
코치님 보고 따라할게요, 동작.
마무리 쿨링 다운은 이렇게 상체 흔들어주고
아까 근데 이거 잘못하다 뒷사람 맞으시죠? 뒤로도 돌려주세요.
앞으로 뒤로 팔을 돌리면서 달리면서 몸을 풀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나이 들면
천천히 한 번씩 내려갈게요.
동적인 스트레칭.
아, 뛰고 올라오세요.
와,
내려간다.
아, 이렇게 또 옆으로. 반대로.
자, 코치 보세요, 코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사, 고. 하나, 둘, 사,
하나, 둘, 사, 하나, 둘, 사, 하나, 둘. 이거 계속 합시다. 앞으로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하나, 둘.
이거 춤추는 것 같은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여러분 연속 동작으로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김영이 형. 봐봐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야.
하고
<laughs>
하나 더 가고, 한 번 튕기고, 하나 가고, 튕기고, 하나, 튕기고.
좀 뛰다가 해도 돼요.
앞에 자전거, 자전거.
박자 맞춰서. 다리 힘 빼고.
네, 저희 뒤돌을게. 뒤돌아서 천천히 뒤로. 앞 근육 맞습니까? 뒷 근육 가서 천천히.
뒤로.
천천히. 빨리 빨리 말고 천천히 오세요.
위험하니까 천천히 갈게요. 자, 앞뒤로 똑같이 팔 펴요. 이 누나 다 잘하네.
이거 좋다. 애들 장난 같은데.
자, 팔 살짝 흔들어주고.
혹시 이거 되면 옆으로 가서 무릎을 오른손.
오.
오른 무릎은 쭉. 다섯, 옆으로. 다섯, 다섯, 짝. 다섯, 짝.
오, 여러분. 코치님, 저 한번 봐줘봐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앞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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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뭔가 춤추는 분위기인데?
근데 또 오른쪽은 되는데 왼쪽은 안 되네.
뛰면서 뭔가 뭐 댄스 춤 추는 것 같다.
여러분, 이거 돈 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거 좋다. 이거 너무 재밌다. 아니, 직선으로. 아, 또 하라고요?
자, 1번부터.
아니, 근데 지금은 그럼 뒤꿈치 살짝 이거 우리 어제 바꿨었잖아. 이거 할 때 이렇게 하라고 하더라고.
아, 요런 거.
이렇게 뒤꿈치.
7, 8, 9, 10.
그럼 이제 twist 할게요. twist. 손도 그리고 twist.
twist, twist, twist. 야, 뭐 한 가닥 있네. 어?
혼자서는 절대 못해. 길에서.
이쪽으로 그늘로 갈게요. 그늘로 갈게요.
그늘로, 그늘로.
혼자 이거 하고 있어.
산에 가면 공원에서.
많이 해줘야 돼. 많이.
이게 좀 넓으니까 jegichagi.
jegichagi.
연속으로 하지 말고 살짝 그럼 중간에
스텝 밟고, 스텝 밟고.
jegichagi. 자, 뒤에 안 보이신 분들은 옆에서 같이 하세요. 예.
여러분들, 이게 아니라, 자, 자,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아, 익히기? 반복해서. 반복을 해야. 아니, 계속 해야 가면서 또 처음부터 다시 반복.
아, 네 번마다 해야지.
그러면 순서는 상관없이 팔 돌릴게요. 팔.
아, 예. 이것도 위에서부터 내려와?
세트를 반복해서 합니다.
아니, 이거 내가 생각나는 했던 거 생각나는 대로 한
예.
예.
거라서.
연속으로 한 세트 합니다.
자, 간격 줄게요.
여러분들 잘 안 돼도 계속 따라하면 늘어요.
일단 여기 오르막은 그냥 갈게요.
예.
좁아서.
처음에서 반대로 갈까요? 그러면?
그럴까?
계속 좁은데?
맞아, 여기는 또 그늘이 아니야.
자, 유턴 그대로 돌게요.
턴!
팔 뒤로 돌릴게요.
코스가 좁아갖고 다시 돌아서 갑니다.
자, 조심히.
팔을 반대로 하면 돼. 앞사람이랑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앞으로 뒤로 막 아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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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럼 약간 배에 힘 들어가, 이거 앞으로 하면. 하고 뒤로. 뒤로.
뒤로
배영, 배영, 배영. 배영, 배영.
배영, 배영.
아까 했던 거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앞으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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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이렇게 해야 돼.
이제 발걸음 돼요, 여러분.
앞으로, 하나, 둘,
오, 좋아, 좋아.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화이팅!
오, 좋아. 오, 운동 누나 좋아.
아, 이제 배웠어.
오, 마스터.
아침에 연습하고 나왔어요.
어제 할 때 우리 엄청 웃겼잖아.
그러니까 어제 안 돼가지고 오늘 아침 나오면서 연습했어요.
이번에는 이삭 줍기 할게요. 이삭 줍기.
이삭 줍기.
이삭 줍기.
<laughs> 아, 이삭 줍자 배이삭. 아, 이게 진짜 이삭 줍기네.
여러분들 이것도 발도 왼발 오른발 교차해서 하면 돼.
항상 리듬을 잘 타고 운동해주는 게 좋아요.
리듬을 타는 게 중요하답니다. 리듬을 타면서
옆으로 뛰기 할게요.
옆으로 뛰기,
뛰기. 아, 간격도 다시.
옆으로 뛰기, 반대 방향.
여러분들 지금 마일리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까 안 되던 거 있죠? 아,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하는 거?
네, 이거 보여드릴게요.
고관절.
제가 이렇게 옆으로 가, 일단 이렇게 옆으로 가. 옆으로 가고, 이렇게 또 얘를 한 번, 앞으로, 뒤로 한 번, 앞으로 올 때 계속 밀어서 골반을.
옆으로 가는데
아,
이거 맞죠?
앞으로 올 때.
네.
누나.
다이아몬드 스텝이라니까 80년대. 그냥 가서
역시 김성우 이사예요.
브라질리아. 어디 가세요?
안 돼.
이게 다 몸 스트레칭하는 거죠. 이게 이쪽은 되는데 또 이쪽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유튜버도 따라해. 유튜버. 제자리에서 연습이 돼야지 움직일 때 잘 돼.
저 이제 사람 없으니까 뒤로 갈게요.
뒤로.
뒤로는 살짝 더 앞꿈치 쪽으로 가야 약간 안정적으로 갈 수 있어요. 네, 살짝 앞꿈치로.
나무 조심.
저희가 앞으로만 뛰기 때문에 가끔씩 이렇게 뒤로 떠주는 것도 좋습니다.
뒤꿈치를 팍팍 들어야 돼. 바닥에 걸려.
그러면 앞 사람 오면 천천히 오라고 얘기해주세요.
어, 좋아. 민영 누나 좋아.
앞으로.
아니, 그거 뒤로 10번 하고 앞으로 바퀴 10번.
뒤로 발 차기 10번 하고 10번 할게요.
엉덩이 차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박수.
이거 그냥 뛰는 거예요, 이거 그냥 어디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박수가 더 좋겠어요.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앞뒤로 박수.
미안해. 하나. 아, 앞에 뛸 때 진짜 준비했다. 하나, 둘, 셋,
이러면 부상이 올려요, 올려. 이거 진짜 좋다. 이게 정리운동이에요, 그냥. 그러면 스트레칭 최고 조금만 하고 끝나면은 그냥.
동적인 스트레칭 정리운동이네. 아주 좋네.
고관절이 통증이 사라졌어.
통증이 사라졌어?
고관절 통증이 좀 줄었어요, 확실히.
이야, 90kg 탱크가.
아까보다 달라요.
이런 거 좀 고관절 좀 풀어주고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 고관절이 막 풀리는 것 같다.
아, jegichagi 안 했어.
jegichagi!
jegichagi, jegichagi. jegichagi 할게요. jegichagi. 마지막.
jegichagi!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예.
같이.
잘 가져갈게요.
맛있게 드셔.
아홉, 열.
야, 오늘 진짜 동적인 스트레칭.
걸어가면서 이렇게 골반 열어서.
골반이 중요하지. 골반 열어주기.
아까 스트레칭
골반 풀기.
안으로만 했으니까 바깥으로도 한번.
와,
뒤에서 앞으로.
이거 하게 되면 진짜 부상 적게 당할 것 같다. 그치?
그러게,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쫓기타면은 근육을 많이 써서 이런 거
아,
Good.
서킷 트레이닝 하면 특히 더
새로운 걸 하나씩 넣어야겠네, 이제.
이런 동적 스트레칭 하는 게 아, 하고 나니까 완전히 엄청 좋네.
가벼워졌어.
요만한 스피커 있어.
아, 진짜 좋네.
올드보이들.
맛있어?
달아요, 달아.
네, 몬스터 안에 직접 농사 지은 거. 와,
드셨어?
이거 약도 안 치고 키운 겁니다. 네, 자연산.
자, 은정 누나가 간 맞춰주는 거예요.
아, 맞아, 맞아. 땀 흘린 손이야.
조금 더 전해질까지.
간이 짭짤하게 되네. 땀 흘린 손이라.
맞죠?
야, 달리고 나서 호수공원 안쪽에 물놀이장이 있습니다. 야, 여기서 뛰어들어서 너무 좋다.
아, 진짜 좋습니다.
좋죠?
더 좋아.
와, 진짜 좋다, 야. 시민들이 진짜 즐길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을 만들어 놨네. 아, 너무 좋다. 시원하다.
형 누워봐.
<laughs> 와, 좋다. 우후후. 야, 피고 나서 모처럼.
요 예쁜 거 찍어야지 이렇게 딱 예쁜 거.
<laughs> 야, 이거 뭐 돌솥 비빔밥.
예. 전주 전통 돌솥 비빔밥.
돌솥 비빔밥. <laughs> 좋습니다.
아주 예쁩니다. 아주 색상도.
그렇네요.
예.
네. 밑반찬도 좋고. 저는 비빔국수.
한다면 한다.
5톤 파이팅!
화이팅! <laughs> 마무리는 또 이렇게 막걸리하고 비빔밥하고 국수하고.
신도시에서 좀 뛰어보셨어요?
자,
이게 천. 아, 천 쪽은 안 뛰고요. 천 안 뛰고. 쪽은 안 뛰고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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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최고 최고 최고. 정말 맛있어.
몬스터한 좋아요.
구독과